구독! 구독 한 개 고마워요.
콜로하 콜로하.
콜로하 です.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. 에... 살아있었습니다. 어. 생각해보니까는 내가 트위치에 간다고 말을 안 하고 갔더라고. 생각을 지금 이 개월 후에 깨달았어요. 내가 말을 안 하고 갔구나. <laughs>
구독,
네.
아이고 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이렇게 청초해졌어요.
에? 청초해졌어? 아, 그, 그래요? 조금 더 청초하게. 에헴. 저는,
옆집 보르라는 분이 로아 엄청 귀엽다고 칭찬한 키리누키 있더라.
아, 나 봤어.
봤어?
나 그거 보고 소리 질렀잖아요. 폴카짱? 폴카짱이 나보고 너무 귀엽대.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알고 있어, 나도. <laughs> 저는 너네 봤니, 키리누키?
로하가 돌아오니 누가 콧구멍에 숨구멍 뚫어준 것 같아서 좋아요.
<laughs> 그거는 그래? 어, 나 저도 뭔가 부끄러워서 말을 못했어. 그런 말 하지 마라. 말 마세요.
구독,
콧구멍.
와로하.
にじさんじのこのイロハちゃんっていう子がいるんだけど、イロハイロハがいるんだけど、あの子めっちゃ可愛いんだよね。
비염잉 비염.
あれ、シシロの多分いとことかに当たるんだけど、あの子もめっちゃ可愛いんだよね。うん、知ってる子いる？え、めっちゃ可愛いんだよね。そう。 <laughs> 風間殿じゃない？そう。イロハ。そうそうそうそう。そうなの、可愛いんだよ。茶髪のね、えっとね、ピンク系の服だったかな。新衣装まだ見てないんだけど。うん。イロハちゃん。そうそうそう。イロハちゃん。可愛かった。可愛い。あの子は可愛いね。